빨리 오세요, 님.
아, 날씨 진짜 좋네. 저쪽에 있는 것 같던데?
어, 좀 쭉 가야 돼. 저희는 아웃백에 갈 거예요. 어, 웬일로 반응해 주시는 거죠? 본인이 지금 찍고 있다고 반응해 주시는 거 맞아.
아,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날씨 짱 좋아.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아웃백에 왔어요. 으악! <laughs>
건 없으신가요? 주문 확인만 도와드릴게요. 런치 메뉴로 투움바 파스타 하나랑 baby back rib 사백 그램에 사이드 메뉴 통고구마 하셨고요. 스프는 각각 하나씩, 에이드는 망고랑 오렌지 맞으세요. 네, 이렇게 해드릴게요. 빵 준비해드릴게요.
예쁘게 썰어줘. 반듯 반듯하게.
넹. 제가 빵집 알바는 해본 적 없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아, 너무 뜨거운데?
이거 버터도 좀 여러 개 있지 않냐?
짜잔! 어?
여러 개 있지 않나? 예쁘게 가운데다 디피해주면 안 돼?
어디가 시작인지 모르겠어.
뭐가 되게 이렇게 허접해 보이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안 썰려 잘.
이렇게 써는 거 맞아요? 좀 예쁘게 썰어주세요.
아, 뒤집어서 썰어야 돼 이거.
깨달음.
깨달음.
간만에 깨달음.
짜란. 이렇게 써는 겁니다, 여러분. 뒤집어서 써세요. 아, 너무 힘든데? <laughs>
아직 더 남았어, 저기 멀리.
아.
빵이 너무 감성 있게 나오는데?
삼각대가 없는 자의 슬픔.
우리 삼각대 좋은 걸로 꼭 하자.
케이크 할인되셔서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 결제해드릴게요.
저 이거 반 나눠서 결제 가능한가요?
크리스마스엔 찍어줘야지. 무지개다. 홍대 입구.
아, 씨발, 담배 냄새.
날씨가 너무 좋아. 진짜 하나도 안 추운데, 그리고? 짜란. 오늘은 뽀글이 옷을 입었어요.
그니까, 아, 뭐 하지마.
뽀글. 뽀글은 아닌가?
그걸 아니지.
부들부들 옷을 <laughs> 입었어요. 오브젝트에 왔어요.
이거 귀엽다, 민지야. 꿀꿀이?
감사합니다.
혹시 안에 있는 네. 돼지정도 작아?
연남동에 도착했습니다.
눈 아까부터인데요.
와.
와, 헬스.
인사해주세요.
나와?
카페 어니스타는 비건 빵집이에요.
맛있겠다.
샀어. 너무 뿌예.
더러워. 저 다섯 가지.
새로 생긴 도넛 가게.
자, 크기, 크기 봐봐, 크기. 와, 나 그거야. 이게 더 꿀다.
찍는 건.
잘생기긴 했다. 이거, 이거. 아니, 알아봐. 그런 거 좀 시니까 집에서 이렇게 할 때. 어, 나
이제 카페에서 나왔는데 해가 다 졌어요. 빵봉지를 들고 걸어가는 빵쟁이.
빵쟁이.
비지엠 깔아주세요.
너무 추워서 지금 말이 빨리 안 나. 이쪽에 가야.
한 소리.
더 확대해서? 더 네. 밝은 데만.
들고 놀다가 말렸다가 또 쓰시고 나머지 물들어진 물로 거품이 나요? 받는 거예요. 오. 그러면 또 거품이 생겨요.
되게 뭔가 코튼 향 같은 걸 줄 알아. 저 폼롤러 모델은 진짜 거기가 더 위험하다. 크리스마스 이브 안녕.
네. 여기, 여기 뒷면을 떼야 돼요. <laughs> 이렇게?
어, 현장도 같이.
맛있는 시간 되세요.
네.
예. 네, 이천오백 원입니다.
찍어서 올려주세요.
영롱하다.
대굴대굴.
영롱하다.
수작업 삼백육십.
반짝인다.
어, 무거워.
이건 어떻게 보는 거야?
그 안에 빨대가 있어.
민지 봐봐.
아, 아,
열심히 불어야 돼, 태희야. 알았지?
아, 오케이.
<laughs> 뭔가 어색해. 자, 마카롱을
오늘 서울 디자, 디저트 페어에 다녀왔어요.
갔다 왔어요. 여기서 산 마카롱을 <laughs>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뭐 어떤 거 샀죠, 민지씨?
네, 우선 <laughs> 딸기전이니까 딸기 요거트 마카롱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앙버터 다쿠아즈랑 이거는 무화과 와인 마카롱입니다. 그리고 얘는 인절미찡.
절미, 절미, 절미.
그리고 얘는 레드벨벳 쿠키 마카롱스? 마카롱은 아니고 약간 쿠키 슈 같은 거예요.
내 모양 마카롱 같은.
그렇습니다.
다음은? <laughs> 저는 이거 민지, 민지스랑 같은 딸기 요거트 마카롱이고요.
같은
그다음에 저는 조리퐁 마카롱. 근데 이게 보리 조리퐁 마카롱이래요.
조리퐁 원래 보리로 만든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맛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얘는 크림 브륄레라고 프랑스 뭐야.
이거는 크림 브륄레. 디저트 같은 이런 딱딱한 표면을 갖고 있는 설탕 코팅된 달다구리 에이에스엠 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쿠아즈인데 딸기 다쿠아즈인데 지금 눌려가지고
딸기 다쿠아즈. 다쿠아즈.
다쿠아즈가 더 맛있어요. 설탕이 있어서.
또 먹고 싶다.
음.
역시 마카롱은 하나로 멈출 수 없어.
음.
다쿠아즈.
다쿠아즈. 어, 눅눅해졌어.
원래, 음, 원래 바삭해야 되는데 너무 계란빵 같아.
음. 나 이 상황이 너무 웃겨, 지금.
너무 계란빵 같아요.
아, 너무 맛있어.
왕실망이에요. 왕실망. 제일 오래 기다려서 샀는데. 발냄새나 여기서. <laughs> 어, 발냄새나. 약간 빡치네요. 아, 방송인데 이런 말 써도 되나?
삐, 이렇게.
음, 이게 아닌데.
어.
다쿠아즈는
어, 파삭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있어야 되는데.
어, 빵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주거지역이 아니라
물, 과일, 술만 사면 되나?
여기 주거하는 사람 별로 없어서.
와야지 살 수 있어.
하늘이 예뻐요. 와, 진짜 귀가 허벌대고 있어.
갑자기 브이로그 시작했죠.
이마트 도착.
도착했죠.
그 무슨 노래 하나도 안 행복해. 뭐야? <laughs> 언제 찍고 있었어? 언니가 부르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부르니까.
소박한 장보기 끝.
깍두기도 모르고 혼났어. <laughs> 언니 그렇게 살지 말라고.
이,
뭐 갑자기
야 소리 안 들었지?
이 영상을 정은이가 싫어합니다.
네.
아유, 촌스러워가지고.
약간 우리 우리 고모가 얘기한 줄 알았어. 많이 주세요.
아, 진짜 많긴 하다. 다 먹을 수 있어.
돼지.
짜라라란다 따라 따라라라라. 아씨.
뭐 엽떡이야?
응.
어.
너 이거 먹냐?
당연한 손님 앞에 지금 무례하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엽떡 앞에서.
우리 지금 먹고 싶어갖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따라라라따라라 따라 따라.
존나 맵겠는데?
아 벌써 흘렸어.
아니야, 덜 매운 맛이야.
이거 내 앞접시.
순한 맛이야?
응. 아니, 착한 맛 아니고 덜 매운 맛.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건 진짜 엽떡의 이데아다. 이건 떡볶이의 이데아다 진짜.
나 허니콤보 개맛있어.
나 줘.
아, 근데 맛있다. 근데 빛깔이 좀 다르다.
너 먹어? 아 너무 맛있어.
소주 타주세요, 소주.
님.
에?
따셈. 따르셈요?
따셈? 목을?
Where is my phone?
이거야?
셀폰.
Yeah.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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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찍을래.
빠빠빠빠빠.
짜라짠짜짠.
빠라빠빠빠.
빠라바빠빠.
나도 찍을래. 나도 찍을래.
빠라빠빠.
나도 찍을래.
다 미쳤어.
커밍 커밍. 빠라빠빠빠.
짜자잔.
짜라라라라.
짠.
건버세도 안 하는 거야?
이게
아, 언제 와?
야, 이다정 지거 떡 쟁여놓은 거 보소.
It's cold colder <laughs> 더 콜드하게.
나 이렇게 브이로그에 우리가 했던 얘기가
언니 근데 맥주가 직방이다.
담기는 거 좋아.
담아주는 게 좋아. 그래서 약간 지금 녹음했어.
담아줬으면 좋겠어.
아, 녹화 중이구나.
언니가 담아줬으면 좋겠어. 나중에 보면서 생각나잖아.
아니 쿨피 쓰고 자시고.
보긴 봐?
보지, 당연히 보지.
정말 얘 일 편밖에 안 봤대.
아 진짜로?
나 꼬미 꼬미도 봤어.
다 봤어.
나 삼 편까지 봤어.
아 꼬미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보고 싶다.
몇 편까지 있는데?
사 편 냈을걸?
많이 했다.
삼 편인가? 세, 네, 어, 사 편.
삼 편, 삼 편. 어?
사 편 근데 엊그제 냈어.
진짜?
어.
그니까 그거 아직 못 봤어.
이틀 전에 냈어.
와.
너무 힙한 거 아니야?
Hips!
엊그제 엊그제
four, episode four.
Yesterday and yesterday. 엊그제.
아.
이거를 왜 냉동실에 넣냐고.
녹화 안 되고 있었어.
저 초점 초점.
아니 내가 테이프 꺼내면서 이거 이거 그대로 넣으면 돼 이랬더니 아무 말 없길래 그대로 넣었지.
아, excuse me? 아, 이 이것은 아니 이거 나 초점 맞춰 이거 눌렀다. <laughs> 이게 아니라 이건데.
맛있어.
나의 one pick.
난 민초. 야 너.
아,
<laughs> 아니, 아, 왜 이렇게 딱딱해?
아 니마.
이거 私の pick이야.
아 はい.
로플레.
요거트 です요.
아, sorry man. 아, ごめん, 아, ごめんなさい.
Thirty-one. Thirty-one 요거트 です요.
ごめんなさい.
집에 가서 껐다면서 지도 몰라.
뭔가 밖에까지 다 들릴 것 같아 우리.
야,
뭐야? 엄매?
try it.
엄매야?
Try.
Try it right now.
Try. <laughs> 미국인이다.
졸라 맛있거든? Fucking delicious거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몰라, 이름은 까먹었어.
야 이거
야 이거 유튜브에 내는데 방송 정지다.
야 영업을 하려면 제대로 해. 이름도 까먹었으면서 어떻게? 아!
워워 진정합시다.
무슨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 같어.
아이스크림, you give me that, give me that.
아 미안해 또 뭐야?
어!
아, 안, 안 붙는데?
어, 왜 이렇게 안 붙어? 야 조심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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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작 말해줘야지.
야, 위 이렇게 들면 안 돼. 이렇게 들어야 돼.
에요. 야야 빨리 꺼 꺼 꺼 꺼.
아, 잠깐만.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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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꺼.
아, 야야야야야야, 뭐해?
야, 불 붙어. 뭐 하는 짓이야?
야, 뭐해? 아니 하지 마. 야, 뭐해?
어, 꺼진 줄, 꺼진 줄 알았지.
아 이거 야 이거 불씨가 남아 있잖아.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다섯 개 꽂아? 오.
야!
<laughs> 여기까지 와, 후한 게.
자자 그냥 놔. 야, 지져. 지지면 꺼져.
아니.
아니, 가서 물에 담가놔.
야 저기 왜 저거 안 끄냐?
Happy New Year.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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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다시 다시 엔지 엔지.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Happy New Year.
예. 다들 나이 먹은 거 축하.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화이팅.
예해.
그냥 저냥 보냅시다 올해처럼.
빨리 꺼.
복학 화이팅.
하나. 야, 빨리 빨리 빨리. 모아 모아.
복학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냄새 오지.
어우 냄새 오진다.
오.
뭐야? 이렇게 하는데.
까먹었어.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뭐야? 잠깐만.
짜라라라따.
짜잔.
오잉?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람? 아차차. 놀라운 걸?
아이고 이런 일이.
아이고 세상에 이런 일이.
아 미친. 야 이거 너무.
야, 과자 좀 맛있다.
이거 진짜 이거 최고야.
야, 태희야 이거 걸로 좀 덜어줄까?
아, 아. 그냥 먹으라 해.
태희가 이거 태희가 먹고 싶어서 산 거란 말이야.
감자 과자.
감가.
감가.
과자를 먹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어? 만들면 되지 기회는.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것. <laughs> 과자 너무 오랜만에 먹어.
나 요 이
Cheers.
누가 이 개츠비와 짠할 텐가.
야, 니거 왜 이렇게 탄산이
정치비 정치비.
내
뽀글뽀글하냐?
방금 따랐어 방금 따랐어.
말이.
정치비.
수상하다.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미안한데 세상에 먹을 건, 먹을 건 버릴 게 없어.
나 새우꼬리도 먹는 사람.
공주, 공주님은 이런 거 안 먹어.
누가 공주지?
아! 누가 공주야?
세상에.
It's me.
이럴 수가.
사실 내가 왕인데
우리 집에선 공주야.
어떡해.
어? 그럼 나니야? 어?
아빠! <laughs> 너가 둔주 나 딸 둔 적 없다. 서로 외국인처럼 얘기했어.
<laughs> I'm not your father. 어? 의견을 내라고. 어?
사촌 짜파게티.
아.
주변 개뜨겁해.
아 귀여워 다정이. 아 존나 웃겨. 사천이래.
브이로그에서 확인하세요. <laughs> 정은님, 지금 우리 어디 가는 중이죠?
저희 짜파게티 사러요. 저희 스킵하러요.
짜라짜라짜라짜짜.
아 나 발톱 아파. 신발을 신발을 빨았더니 줄어들었어.
아무도 없다. 귀여워.
눈이 안 보여.
귀여워.
나의 앞가림을 해줘. 응.
귀여워.
계산해주세요.
짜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걸 또 찍어?
아 뜨거워!
아, 아, 면! 면 탈출했어. 인간은 도구를 사용할 줄 알죠.
하나쯤은 괜찮아. 아 눈이 눈이 안 보여.
바람 불어줘.
아우, 미안하다.
눈앞이 보이지 않아?
보이지
너 뭐 하는
좀 더, 좀 더.
않아.
거야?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됐어, 됐어, 됐어.
뜨겁다니까.
찾고 더듬거리는.
진짜 흥쟁이들이야, 흥쟁이들.
여기 하나 깔아줘.
손으로.
내 사진을 찍다가
이대로 먹는 거야?
안 돼.
잘 안 돼.
기다려.
I wanna pork.
이거 물 더 넣어야 돼.
Wait, 그니까 야 뜨거운 물 없어?
있어.
저기 있어.
조금만 더 붓자. 왜 없겠어?
내가 stop? Stop.
쫄쫄쫄쫄쫄. 양이 많아갖고.
One more? One more?
No.
양손잡이.
Enough?
More.
Enough.
Yes.
오.
여기도 계속 뭉친 데다 부어봐. 뭉친 데다.
Stop.
하던 이제 정말 성공. 어, 승관이다 승관이.
부?
One more?
미스터 뿌? 아, no.
No, no, no.
Enough.
Enough.
이거 약간 복불복이야. 다시긴 한데 복불복 벌칙 같은 맛이야.
아, 배불러. 하면서 먹기. <laughs>
뭐 아직도 살아남아 있어.
<laughs> 한 모금 먹었다.
야, 누가 얘 살려줬냐?
진짜 싫었던 거다.
갖고 왔어.
아, 안경 때문에?
갖고 와.
렌즈 끼.
집에 있어. 집에 있어.
갖고 오래.
잔인하다.
아, 이거거든.
저 언니 나오네. 나 그래서 이거
진짜 이 여주와 남주가 너무 달라가지고.
좀 떨리죠? 레 놀러가. 진짜 레알 놀러.
야, 이렇게 보는 게 더 커.
존나 맛있겠지? 아
마라 마라 뭐게?
마라롱샤.
응, 마라 야. <laughs> 알아, 응, 아. 내가 너를 끄는 뭐? 내가 너를 괴롭혀요. 그녀 왜래? 그야 왜래? 내가 너를 괴롭혀. 아, 이거 혜연이가 있어야지 공감해주는데.